When it's just you, well, times can be tough. When there's no one there to catch.
조민기 빈소 딸 아내 음성 발인 참담. 조민기가 잘못은 했지만 그렇다고 죽을 죄를 지은 건 아니었다. 사람을 여럿 죽이고도 종신형으로 교도소에서 따뜻한 밥 먹어가며 잘 먹고 잘 사는 인간들이 많은 세상에서 조민기의 죽음이 잘 되었다고 반응하는 네티즌들을 보면 그저 한심하다는 생각뿐이다. 성폭행, 성추행, 이 모든 것이 범죄고 그 죄값에 심판하는 것은 법이다. 하지만 인민재판은 아니라고 본다. 특히 일단 폭로부터 하고 보는 미투 운동에 대해서 정확한 취재나 사실 확인 없이 무작정 방송에 내보내 마녀사냥식 더러운 몰이를 해나가는 방송도 큰 문제라고 본다. 특히 제이티비씨의 미투 보도는 지나친 경향이 컸다. 적어도 피해자들을 방송에 내보내기 전 실제로 그러한 일들이 있었는지 적어도 취재를 통해 어느 정도 정보를 취합한 상태에서 내보냈어야 했다는 것이다. 그런데 일방적인 주장을 그대로 방송에서 모두 진실인 것처럼 내보낸 것은 언론의 패악질과 다를 바 없다고 생각한다. 안희정 지사 사건도 마찬가지다. 솔직히 제이티비씨에서 보도한 내용은 해당 여성의 일방적인 주장일 뿐이다. 두 사람이 함께 만나는 씨씨티비 자료가 나오나서 대중의 반응이 바뀐 점도 이 때문이다. 미투 운동에서 성추행 성폭행을 당했다고 주장하는 것이 모두 진실이라고 믿는 것도 사회적 부작용이라고 본다. 또한 현재의 미투 운동은 변질되었다고 생각한다.
조민기 사망 원인은 사실 자신의 죗값에 대한 자책보다는 방송사와 언론사의 자극적인 여론몰이가 이어진 후 대한민국 전 국민이 자신을 향해 손가락질하고 모든 것을 잃게 만든 것에 있었다고 본다. 살인죄가 아닌 한 그 어떤 죄도 이런 식으로 여론몰이식 판결은 해서는 안 된다고 본다. 즉 증거와 사건의 발단과 결과를 토대로 정확한 판결을 내려야 하는 법의 가치가 훼손하기 때문이다. 조민기에게 피해를 본 여성들도 고통이겠지만 그 대가가 한 사람의 목숨이라면 그건 과한 요구라고 생각한다. 물론 조민기 스스로 그런 길을 택했지만 조민기가 그러한 행동을 취해야 할 때 즉각 고소를 하거나 경찰서에 가지 않고 침묵했던 이들이 자신 스스로 어떠한 이익을 위해서 그런 것은 아니었지 뒤돌아봐야 한다고 생각한다. 조민기 빈소는 현재 건국대학교 병원 장례식장 이백사 호에 마련되었다고 한다. 조민기 발인은 이, 삼 일 안에 이루어질 듯 보인다. 조민기 빈소는 가족의 요구에 따라 비공개로 장례식이 치러지며 생전 고인과 인연이 있는 지인들이 찾아와 유족들을 위로하고 있는 중이다. 현재 조민기 가족들은 큰 슬픔 속에 빠진 채 빈소를 지키고 있다고 한다. 조민기 아내는 너무 슬퍼하고 있어서 입장을 따로 밝힐 수 있는 상황도 아니라고 한다. 조민기의 사망 소식이 알려진 후 군 복무 중인 아들 역시 급히 장례식장을 찾았고 해외에서 유학 중이던 딸은 급거 귀국해 빈소를 지키고 있다고 한다. 이런 가운데 채널에이는 조민기 사망 전 음성 인터뷰 내용을 공개해 죽기 전 조민기의 참담했던 심정을 전했다. 조민기는 인터뷰에서 십일에 경찰에 출두하라는데 조정을 했다.
원래는 육 일에 오라는데 우리 딸내미가 대학원 입학하는데 신경 쓰이지 않게 하려고 날짜를 늦췄다고 한다. 또한 조민기는 사망 전 감정에 복받친 목소리로 인터뷰에 응하며 잘못한 부분에 대해서는 사과하지만 경찰 조사 이후 벌어질 상황에 대해 어찌할 바를 모르겠다는 심정을 전했다고 한다. 특히 조민기 딸에 대한 미안함이 너무나도 커서 울먹였고 조민기는 아내와 사망하기 전 통화에 붙어 이미 죽기를 각오한 사람처럼 평소와 다른 느낌이었다고 한다. 하지만 조민기가 이날 오전까지 가족과 연락이 닿았기에 걱정하지 않았는데 이렇게 세상을 떠나고 만 것이다. 현장에는 그의 유서가 발견되지 않았지만 그 전에 써놓았던 조민기 사과문이 대시 공개됐다. 모든 것이 제 불찰이고 저의 죄다. 너무나 당황스럽게 일이 번지고 제가 감당하기에는 버거운 시간들이 지나다 보니 회피하고 부정하기에 급급한 비겁한 사람이 됐다. 모멸감 혹은 수치심을 느낀 제 후배들에게 먼저 마음 깊이 사죄의 말을 올린다. 덕분에 이제라도 저의 교만과 그릇됨을 뉘우칠 수 있게 되어 죄송한 마음과 감사의 마음을 전한다. 조민기 사망 원인은 결국 대중에게도 책임이 있다고 본다. 그를 벼랑 끝으로 몰기보다는 법의 심판을 받게 하는 쪽으로 가닥을 잡았어야 하기 때문이다. 그런데 조민기 가족까지 비난하며 손가락질하는 상황에서 조민기는 더 이상 버틸 수 없었을지도 모른다. 물론 조민기에게 상처 입은 피해자들은 그의 죽음이 통쾌할지도 모른다. 하지만 이건 아니다.
조민기 빈소에 울려 퍼지는 가족들에게는 또 하나의 원한이 생기고 그게 결국 복수로 이어질 수도 있는 상황을 초래할 수도 있기 때문이다. 특히 군대에 있는 조민기 아들이 가장 걱정되는 부분이기도 하다. 또한 조민기 아내와 딸 역시 큰 상처로 잘못된 선택은 하지 않을까 우려스럽기까지 하다. 죄를 지었던 조민기는 이제 이 세상에 없다. 그걸로 난 끝났다고 본다. 더는 그를 욕할 필요도 없고 피해자들을 들먹일 필요도 없다고 본다. 그는 자신 스스로 죗값을 더 크게 치르며 세상을 떠났으니 말이다. 끝으로 미투는 힘없이 당한 성폭력 피해자들을 돕기 위한 운동이지 복수의 수단으로 쓰이는 운동이 아니라는 점에서 이제는 막무가내식 폭로전에 대해서 모든 것이 진실이라고 믿기보다는 대중들과 방송은 매우 신중하고 냉정한 시선으로 사건을 바라봐야 하지 않을까 싶다. 삼가 고인의 명복을 빈다.
If you came to groove, there's no reason to prove.
했던 심정을 전했다. 조민기는 인터뷰에서 십이일에 경찰에 출두하라는데 조정을 했다. 원래는 육 일에 오라는데 우리 딸내미가 대학원 입학하는데 신경 쓰이지 않게 하려고 날짜를 늦췄다고 한다. 또한 조민기는 사망 전 감정에 복받친 목소리로 인터뷰에 응하며 잘못한 부분에 대해서는 사과하지만 경찰 조사 이후 벌어질 상황에 대해 어찌할 바를 모르겠다는 심정을 전했다고 한다. 특히 조민기 딸에 대한 미안함이 너무나도 커서 울먹였고 조민기는 아내와 사망하기 전 통화에 붙어 이미 죽기를 각오한 사람처럼 평소와 다른 느낌이었다고 한다.
하지만 조민기가 이날 오전까지 가족과 연락이 닿았기에 걱정하지 않았는데 이렇게 세상을 떠나고 만 것이다. 현장에는 그의 유서가 발견되지 않았지만 그 전에 써놓았던 조민기 사과문이 대시 공개됐다. 모든 것이 제 불찰이고 저의 죄다. 너무나 당황스럽게 일이 번지고 제가 감당하기에는 버거운 시간들이 지나다 보니 회피하고 부정하기에 급급한 비겁한 사람이 됐다. 그런데 일방적인 주장을 그대로 방송에서 모두 진실인 것처럼 내보낸 것은 언론의 배약질과 다를 바 없다고 생각한다. 안희정 지사 사건도 마찬가지다. 솔직히 제이티비씨에서 보도한 내용은 해당 여성의 일방적인 주장일 뿐이다. 두 사람이 함께 만나는 씨씨티비 자료가 나오나서 대중의 반응이 바뀐 점도 이 때문이다. 미투 운동에서 성추행 성폭행을 당했다고 주장하는 것이 모두 진실이라고 믿는 것도 사회적 부작용이라고 본다. 또한 현재의 미투 운동은 변질되었다고 생각한다. 조민기 사망 원인은 사실 자신의 죗값에 대한 자책보다는 방송사와 언론사의 자극적인 여론몰이가 이어진 후 대한민국 전 국민이 자신을 향해 손가락질하고 모든 것을 잃게 만든 것에 있었다고 본다. 살인죄가 아닌 한 그 어떤 죄도 이런 식으로 여론몰이식 판결은 해서는 안 된다고 본다. 즉 증거와 사건의 발단과 결과를 토대로 정확한 판결을 내려야 하는 법의 가치가 훼손하기 때문이다. 조민기에게 피해를 본 여성.
When it's just you, well, times can be tough. When there's no one there to catch.
조민기 빈소 딸 아내 음성 발인 참담. 조민기가 잘못은 했지만 그렇다고 죽을 죄를 지은 건 아니었다.
사람을 여럿 죽이고도 종신형으로 교도소에서 따뜻한 밥 먹어가며 잘 먹고 잘 사는 인간들이 많은 세상에서 조민기의 죽음이 잘 되었다고 반응하는 네티즌들을 보면 그저 한심하다는 생각뿐이다. 성폭행, 성추행, 이 모든 것이 범죄고 그 죄값에 심판하는 것은 법이다. 하지만 인민재판은 아니라고 본다. 특히 일단 폭로부터 하고 보는 미투 운동에 대해서 정확한 취재나 사실 확인 없이 무작정 방송에 내보내 마녀사냥식 더러운 몰이를 해나가는 방송도 큰 문제라고 본다. 특히 제이티비씨의 미투 보도는 지나친 경향이 컸다. 적어도 피해자들을 방송에 내보내기 전 실제로 그러한 일들이 있었는지 적어도 취재를 통해 어느 정도 정보를 취합한 상태에서 내보냈어야 했다는 것이다. 들도 고통이겠지만 그 대가가 한 사람의 목숨이라면 그건 과한 요구라고 생각한다. 물론 조민기 스스로 그런 길을 택했지만 조민기가 그러한 행동을 취해야 할 때 즉각 고소를 하거나 경찰서에 가지 않고 침묵했던 이들이 자신 스스로 어떠한 이익을 위해서 그런 것은 아니었지 뒤돌아봐야 한다고 생각한다. 조민기 빈소는 현재 건국대학교 병원 장례식장 이백사 호에 마련되었다고 한다. 조민기 발인은 이, 삼 일 안에 이루어질 듯 보인다. 조민기 빈소는 가족의 요구에 따라 비공개로 장례식이 치러지며 생전 고인과 인연이 있는 지인들이 찾아와 유족들을 위로하고 있는 중이다. 현재 조민기 가족들은 큰 슬픔 속에 빠진 채 빈소를 지키고 있다고 한다. 조민기 아내는 너무 슬퍼하고 있어서 입장을 따로 밝힐 수 있는 상황도 아니라고 한다.
조민기의 사망 소식이 알려진 후 군 복무 중인 아들 역시 급히 장례식장을 찾았고 해외에서 유학 중이던 딸은 급거 귀국해 빈소를 지키고 있다고 한다. 이런 가운데 채널에이는 조민기 사망 전 음성 인터뷰 내용을 공개해 죽기 전 조민기의 참담, 모멸감 혹은 수치심을 느낀 제 후배들에게 먼저 마음 깊이 사죄의 말을 올린다. 덕분에 이제라도 저의 교만과 그릇됨을 뉘우칠 수 있게 되어 죄송한 마음과 감사의 마음을 전한다. 조민기 사망 원인은 결국 대중에게도 책임이 있다고 본다. 그를 벼랑 끝으로 몰기보다는 법의 심판을 받게 하는 쪽으로 가닥을 잡았어야 하기 때문이다. 그런데 조민기 가족까지 비난하며 손가락질하는 상황에서 조민기는 더 이상 버틸 수 없었을지도 모른다. 물론 조민기에게 상처 입은 피해자들은 그의 죽음이 통쾌할지도 모른다. 하지만 이건 아니다. 조민기 빈소에 울려 퍼지는 가족들에게는 또 하나의 원한이 생기고 그게 결국 복수로 이어질 수도 있는 상황을 초래할 수도 있기 때문이다. 특히 군대에 있는 조민기 아들이 가장 걱정되는 부분이기도 하다. 또한 조민기 아내와 딸 역시 큰 상처로 잘못된 선택은 하지 않을까 우려.